추가적인 설명은 안 올려가지고 다시 설명을 좀 드리면, 제가 매크로를 변수에 맞게 여러 가지를 많이 만들어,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마지막 버전을 보면, 예, 게임 시작을 하고, 그죠? 예, 이게 이제 패치를 있냐 없냐를 확인하고, 예, 토벌 완료를 하고, 토벌 완료가, 예, 변수가 좀 있으니까 여러 가지 제가 짠 거예요. 여기 보면 이게 참일 경우고 이게 거짓일 경우예요. 변수가 있고요. 접속 확인이 된 다음에 이제 빠른 이동을 하고 확인을 하고 반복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두 가지는 게임 리셋 거는 거예요. 강제 리셋이에요. 강제 리셋. 이게 이미지로 다 비교가 되는 거고요. 이게 이미지로 보시면, 이미지 보시면 여기 보면 이미지에 확인해 보면 이렇게 점 찍혀 있죠. 확인에 여기 점 있잖아요. 점 보여요? 점? 이게 뭐냐면 이게 있으면 이제 이 위치에 이렇게 이미지가 딱 찍힌다. 이 위치에, 이 화면의 위치에. 그러면 얘가 인식을 하는 거예요. 다 마찬가지예요. 보면 내가 사진 이렇게 다 있잖아요. 그러니까 게임 시작에는 이 아이콘에 점이 찍혀 있을 거예요. 잘 안 보이지만 이게 여기 막박에 보이죠? 막박에 여기 막박에, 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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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뭐 두 번째 페이지는 뭐 여기 뭐 야영장에 빠른 이동에 여기 점점 보이죠? 빠른 이동에 점 보이죠? 그죠? 그리고 남쪽 평원, 이게 남쪽 평원이라고 이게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? 남쪽 평원에 남쪽 옆에 점이 보이죠? 그죠? 여러분들? 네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제가 다 만들어서 제가 다 이제 만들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얘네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제가 이미지만 찾아가지고 캡처해가지고 다 정리하면, 예? 여기 뭐 닌자 보이죠? 예? 쉬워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짤 수 있고요. 다만 이거는요, 외부 기기가 필요해요. 근데 이 기기에 대해서는 내가 설명을 드리면 홍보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홍보는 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 쓰던 거예요, 이거는. 지금은 안 써요. 예전에 이제 뭐 이게 뭐 게임에만 쓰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되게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